쥬디의 프리티걸 게임 상황극 아이돌 상담소 2부. 아이돌 상담소 1부를 먼저 시청 후 2부를 봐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매지컬 드림!
매지컬 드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매직걸스입니다.
저희는 매직걸스입니다.
저는 매직걸스의 반전 매력 다빈, 저는 매직걸스의 카리스마 지유입니다. 구독자님들의 사연을 소개하고 상담하는 코너 아이돌 상담소에 오신 여러분 환영해요. 오늘은 저 다빈 그리고 지유가 여러분의 사연을 소개해드릴게요. 어제 첫 방송이 나가고 많은 구독자님들이 댓글로 함께 상담을 해주셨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의견 부탁드려요. 자, 그럼 오늘은 어떤 사연일지 바로 만나볼까요? 네, 오늘의 사연입니다. 디마님이 댓글로 남겨주신 사연입니다. 화면으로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디마입니다. 제 친구 라라가 심한 답정너라서 고민이에요. 디마야 안녕? 우리 오랜만에 같은 반 됐네. 친하게 지내자. 라라랑은 4년 만에 같은 반이 된 거라 처음에는 정말 반가웠어요. 얘들아, 이 그림 어때? 우와, 괜찮은데? 잘 그렸다. 저의 취미는 그림 그리기예요. 쉬는 시간마다 친구들과 모여서 함께 그림을 그리며 실력을 키워나가고 있어요. 그런데 라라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답정너가 돼갑니다. 라라야, 내가 그린 그림인데 어때? 야, 이거 왜 이렇게 그린 거야? 엄청 이상하다. <laughs> 라라는 자기보다 그림을 못 그린다고 생각하는 친구에게는 지적을 많이 하고요. 라라야, 내 그림은 어때? 오, 괜찮은데? <laughs> 잘 그렸네. 자기보다 잘 그린다고 생각하는 친구의 그림은 지적하지 않아요. 얘들아, 내 그림은 어때? 한번 봐줄래? 라라야, 여기 이 부분이 좀 부족한 것 같은데? <laughs> 너나 잘 그려. 너도 못 그리잖아. 그림을 잘 못 그리는 친구가 자기의 그림을 지적하면 발끈하고요. 라라야, 샘이 말대로 여기 색깔은 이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어, 정말? 알려줘서 고마워. <laughs> 그림을 잘 그리는 친구가 지적하면 그제서야 인정합니다. 또 친구들한테 자기의 그림이 어떻냐고 계속 물어보는데요. 얘들아, 내 그림 어때? 이건 별로인 것 같은데. 아, 뭐야. 짜증나 진짜. 못 그렸다고 하면 이렇게 발끈하고, 와, 라라야, 이 그림 괜찮은데? <laughs> 정말? 아, 이거 엄청 대충 그린 건데.
<laughs> 잘 그렸다고 하면 이렇게 말해요. 성격이 소심해서 이 답정너 친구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매직걸스 도와주세요. 디마님의 사연이었습니다. 답정너 친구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우와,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닌가요? 고구마 100개 먹은 것처럼 답답해요. 자기가 원하는 대답만 듣고 싶어하는 친구. 이런 친구들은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전 한두 번 기분 맞춰 말해주는 건 괜찮지만 이런 관계가 계속된다면 디마님이 너무 지치고 피곤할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자기의 의견을 속 시원하게 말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솔직히 난 이런 건 별로고 저런 건 좋은 것 같아라고 친구로서 진지하게 말해주세요. 그 친구의 그림 실력 향상에도 그게 훨씬 도움이 될 거예요. 진정한 친구는 내가 듣고 싶은 말만 해주는 게 아니라 필요할 땐 충고와 조언도 해줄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라라라는 친구의 이기적인 행동은 꼭 고쳐야 할 것 같아요. 구독자 여러분도 디마님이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 댓글로 많은 의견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매지컬 드림 매직걸스였습니다.
지금까지 매지컬 드림 매직걸스였습니다.
3부에서 만나요. 안녕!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3부로 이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